하느님 아버지, 왜냐하면 이는 마지막 시기 나의 거룩한 뜻의 실현에서 마지막 장이기 때문이다. 2014년 3월 13일. 지극히 사랑하는 딸아, 나는 나를 사랑하는 이 세상의 나의 모든 자녀들에게 지금 내 보호의 손길을 뻗어주고 있다. 역사상 이 시기 동안 인류에게 닥쳐올 위협들 때문에 나는 보호의 손길이 충분히 미치게 한다. 나의 자녀들인 너희는 내가 잃어버린 이들 개개인을 위해 기도하여야만 한다. 나는 그들을 애타게 그리워하고 있다. 나는 그들의 사랑을 열망한다. 나는 그들 때문에 울고 있다. 나는 내가 처음에 한 약속을 그들이 이해할 날을 고대하고 있다. 왜냐하면 이는 마지막 시기 나의 거룩한 뜻의 실현에서 마지막 장이기 때문이다. 내가 인간이 이성을 되찾고 그가 무엇이며 무엇이 아닌지를 스스로 깨닫는 데 필요한 시간을 주었던 것은 바로 나의 약속에 의해서였다. 인간은 내 사랑의 손으로 나 자신의 모상을 따라 창조되었다. 나는 내 사랑으로 그의 영혼을 채워주었고 자유의지와 자유선택의 나의 선물을 통해 그에게 완전한 자유를 부여하였다. 나는 결코 인간들이 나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그의 사랑을 내게 되돌려주기를 원치는 않았다. 나는 단지 내가 그들을 사랑했던 것처럼 그도 나를 사랑하기를 원했을 뿐이다. 나는 천사들이 나를 섬기도록 인류 창조 이전에 그들을 먼저 창조하였으며 그들에 대한 나의 사랑 때문에 그들에게도 자유의지의 선물이 역시 주어졌다. 인류가 고통을 받았던 것은 루시퍼의 반역 때문이었다. 루시퍼인 그자는 나에 의해 사랑과 총애를 받았었다. 그자에게는 특별한 은사와 힘이 주어졌으며 많은 천사들이 그자의 부하로서 일했다. 내가 인간을 창조했을 때 루시퍼는 질투심으로 말미암아 불끈 화를 내었다. 그자는 내가 나의 자녀들을 그토록 많이 사랑하는 것을 보고 참을 수가 없었으며 그래서 그자는 나와 내 자녀들을 이간시킬 조치를 취하기 시작했다. 그자는 아담과 하와를 유혹하였으며 이는 그들이 그들 자신의 자유의지로 나의 권능을 부인하고 마치 루시퍼가 그랬던 것처럼 그들도 나의 권능을 획득할 수 있고 나의 신성의 일부를 갖고 있음을 주장할 수 있다고 생각하였음을 의미한다. 루시퍼는 그자에게 충실한 천사들, 이 모든 악마들이 그때와 지금 나의 자녀들에게 잔악행위를 저질렀다. 루시퍼는 그자에게 충실한 천사들과 함께 영원히 지옥의 심연으로 쫓겨났다. 하지만 사람들의 자유의지 때문에 나는 절대로 그것을 도로 빼앗으려고 하지 않았다. 그래서 나는 그들을 구속하려는 나의 계획에 따라 그들의 영혼을 되찾기 위해 그 약속을 했던 것이다.
나는 그들에게 막대한 호의를 베풀어 주었다. 나는 마귀의 유혹에 굴복하는 위험에 대하여 그들에게 경고하기 위해 예언자들을 보냈다. 나는 그들을 인도하고 그들로 하여금 나의 뜻에 따라 살도록 도와주기 위해 그들에게 십계명을 주었다. 나는 그들을 지옥으로부터 해방시키려고 나 자신의 존재로부터 취해진 나의 독생 성자를 그들에게 보내었다. 그들은 이를 받아들이지 않았지만 사실상 내 아들의 십자가상 죽음이 마지막 약속의 내 계획에서 분기점이었다. 진리의 책은 내가 나의 모든 자녀들을 함께 불러들여 애당초에 그들을 위해 창조해 놓은 낙원으로 도로 데려갈 마지막 날이 오기 전에 내가 개입하는 마지막 장이다. 그 진리를 귀담아 듣고 나의 거룩한 말씀에 충실한 이들에게는 내가 큰 호의를 베풀어 주리라. 그러지 않은 이들도 그들의 생활이 올바르고 남들에게 사랑을 보이며 그들의 영혼이 순수하면 여전히 나의 호의를 입게 되리라. 나는 그들이 나의 아들에 의해 그들에게 미칠 자비의 손길을 받아들이겠다고만 하면 그들을 환영해 주리라. 내 약속이 이루어지기 위한 마지막 단계는 고통스러운 것이 되리라. 사탄과 그자의 마귀들의 영향력 때문에 많은 이가 속임을 당하여 너희들 가운데 어슬렁거리는 사탄과 그의 모든 종들을 숭배할 것이다. 나는 영혼들의 고통과 많은 순진한 이들이 감내할 난국을 용인하겠지만 단지 짧은 시간 동안만 그러하리라. 그러고서 나는 나의 원수들을 땅 위에서 없애버리리라. 나는 사랑하는 자녀들인 너희에게 약속하건대 내가 너희에게 강력한 은총과 축복을 내려줌으로써 너희들의 고통과 슬픔 그리고 공포를 덜어주마. 너희들은 나의 천사들 위계 조직의 구성원들에 의해 보호를 받게 되리라. 내가 너희들의 두려움과 슬픔을 해소해주고 너희들을 박해로부터 해방시켜주도록 청하기 위해 이 기도를 바치거라. 천사들 위계 조직의 보호를 위한 기도 140번. 지극히 사랑하올 아버지, 모든 창조물의 하느님, 지존하신 하느님이시여, 하느님의 천사들 위계 조직을 통하여 저에게 은총을 베푸시고 보호해 주소서. 하느님의 자녀들이 하느님을 아무리 괴롭힌다 할지라도 제가 하느님의 각 자녀에 대한 하느님 사랑에 초점을 맞출 수 있게 하소서. 제가 마음에 아무런 두려움 없이 마지막 약속에 대한 소식을 전파하게 도와주시어 세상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에 대비하게 하소서. 사탄과 그의 마귀들과 지상의 그 앞잡이들이 제게 가하고 있는 박해에 제가 굴복하지 않도록 하느님의 특별한 은총과 축복을 저에게 내려주소서. 하느님의 원수들을 제가 절대로 겁내지 않게 하소서. 저의 원수들과 하느님의 이름으로 저를 박해하는 이들을 사랑할 수 있도록 제게 힘을 내려주소서. 아멘.
얘들아, 너희들은 이 시기에 계속 굳건해야만 한다. 다가올 습격으로 인해 이 땅에 드리워질 증오에 찬 말들과 독설에 절대로 귀 기울이지 말아라. 너희가 그러한 것들을 무시해버리면 너희는 너희 마음에 어떠한 악감정도 품지 않고 가장 유익한 방식으로 나를 섬길 수가 있단다. 지존의 하느님인 나와 나의 사랑하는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겨냥한 많은 증오심이 세상에서 조만간 폭발하려고 하니 이에 대해 준비를 하고 있어라. 그들에게 한탄 이외에는 아무것도 가져다 주지 않을 거짓말의 진공 속으로 빨려 들어가게 될 이들을 위해 기도하여라. 내 안에 나와 함께 그리고 나를 위해 머물러 있거라. 너의 사랑하는 아버지 지존하신 하느님.